Hello guys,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영어 패턴 스물여덟 번째 시간 Pattern twenty-eight I know what 주어 동사 구문이에요. 자, I know what 하면은 I know까지 하면은 나는 알아. 그 다음에 뭐뭐 한 것을 해가지고 나는 뭐뭐 한 것을 안다 라는 뜻으로 쓰는 거고요. 여기서 what은 무엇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 한 것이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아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발음 기호를 보면서 발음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I, I, I 한번 읽어줍니다. No, no, no 이것도 한번 읽어줘요. I know, I know. 그 다음에 what, what. W는 우 소리고 A는 아 소리이기 때문에 우, 아 이렇게 연결해서 what 라고 했습니다. I know what. 그 다음에 you, you, 이 소리고 우 소리라고 했죠. You, you 이렇게 돼요. You. 그 다음에 또 W, U 소리고 여기 C 거꾸로 돌린 소리 나왔네요. 입모양 O 발음 어이기 때문에 워, 워, want, want. N은 느 소리고 T는 트 소리죠. Want. I know what you want. 이렇게 됩니다. I know what you want. 이렇게 해서 나는 알아. 너가 원하는 것을. 해서 난 네가 원하는 걸 알아. 를 영어로 I know what you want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I, I 한 번에 읽습니다. I know 이것도 한 번 읽어요. I know. 그 다음에 W는 우 소리고 A는 아 소리라고 했어요. 얘도 한 번 읽습니다. What, what 되고 그 다음에 얘는 sh, sh. 요거 sh는 sh 소리예요. 이렇게 s 길게 적혀 있는 거는 she 소리고요. 거기다 이제 길게 읽으니까 she라고 되죠. 그 다음에 W, A는 아예요. 그래서 와, 와, 와. 어, 이거는 발음 기호를 요거로 바꿀게요. Want 말고 C 거꾸로 돌린 소리로 바꿀게요. Want, want. 입모양 우, 발음, 입모양 오, 발음 어, C 거꾸로 돌린 소리 이렇게 되니까 want가 됩니다. 발음이 두 가지 다 돼요. 그래서 want라고 읽을 수도 있고 want라고 읽을 수도 있는데 위에서 제가 이걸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대로 W, U, C 거꾸로 돌린 소리는 입모양 O, 발음 어로 알려드리겠습니다. I know what she wants 해가지고 여기 이때는 you 뒤에 want 바로 썼는데 she는 삼인칭 단수니까 want에 못해요. S 붙여줍니다. 그래서 I know what she wants 라고 해가지고 나는 알아. 어, 그녀가 원하는 것 해가지고 I know what she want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에 삼 번 자, 얘도 I, I 한번 읽고요. No, no 한번 읽습니다. I know, I know 이렇게 돼서 나는 알아가 되죠. 그 다음에 W는 U, A는 아 소리니까 이것도 연결해서 what, what. 그 다음에 my, my 이것도 한번 읽죠. My. 그 다음에 teacher, teacher. T에 강세 주시고 여기 씨에이치는 요거 두 개 붙여서 취 소리예요. 그래서 er 해가지고 teacher 그래서 T에 강세 주고 cher 이렇게 되는 거죠. I know what my teacher 그 다음에 wants, wants. 근데 이 W, A는 아 소리 가지고 want 이렇게 읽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발음기호가 두 가지예요. Want라고 읽을 수도 있고 want라고 읽을 수도 있습니다. W, C 거꾸로 돌린 소리, 입모양 O 발음 어, want 이렇게. I know what my teacher wants 해가지고 teacher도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ant에 멈췄어요. S 붙여서 써줍니다. I know what my teacher wants 해가지고 나는 안다. 나의 선생님이 원하는 것. 이때 what은 것이라는 뜻으로 쓰여요. 다음 네 번째 I know what you need 해가지고 I 한번 읽어주고 O 한번 읽어주죠. I know. 다음 W는 U, A는 A니까 연결해서 한번 해 what, what. 다음 여기 J 표시 있는 얘는 발음 기호가 E 소리 난다 그랬죠? E, U 합쳐서 U, U, U 하고 읽어주고 다음에 need, need 이 발음 길게 읽어주면서 need 라고 하는 거죠. I know what you need 해가지고 I know 나는 알아 what you need 해서 what이랑 you랑 연결해서 what you need라고 읽을 수도 있고 what you, what you 연결해서 읽으면 what you가 돼요. What you need 이렇게 하면은 나는 알아 네가 필요한 것을 이 되는 거죠. 다음 오 번 계속 I 한번 읽고 O 한번 읽어요. W는 U, A는 아 소리니까 what, what, what 되는 거고 얘는 he 하고 길게 읽죠. 그 다음에 needs, needs, Z 발음이에요. Z, Z 혀를 쭉 밀면서 진동 떨리는 소리로 Z라고 합니다. I know what he needs 해가지고 I know, 나 알아. What he needs 해서 것인데 뭐 그가 필요한 것 해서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need에 멈췄어요. S 또 붙였죠. 다음 육 번. 자, 육 번도 마찬가지죠. I 빨리 읽어주고 O 한번 읽어줍니다. I know, I know, I know. 다음 W는 U, A는 아, what, what, what. 다음 J는 E 소리고 얘 U는 U 소리예요. 그래서 U 소리예요. 얘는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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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하면서 빨리 읽으니까 U처럼 들리다 그랬죠. U. 그 다음에 티에이치는 번데기 발음. 아랫입 윗니 사이에 혀 내밀고 바람 나간 소리 하고 여기는 응크죠. 그래서 think, Think 이렇게 됩니다. I know what you think 라고 되는 거죠. I know, 나는 알아. What you think 해가지고 네가 생각하는 것을 안다 라는 표현이죠. I know what you think 하면은 나는 알아 네가 생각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다음 마지막 칠 번 I 한 번에 또 읽어주고요. O 한 번에 읽어줍니다. I know, I know 이렇게 되고요. W는 U, A는 아, what, what 이렇게 되고 J는 E, U는 U 소리 냈죠. 그래서 U, U, U 빨리 읽으면서 U처럼 들린다 그랬어요. E, U, U. I know what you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mean 하고 길게 읽죠. E 길게 읽습니다. Mean. I know what you mean 이라고 해요. I know, 나 알아. What you mean. What이랑 you랑 해서 what you, what you가 되죠. Mean 길게 읽어서 나는 알아 네가 의미하는 것을 이라는 말로 나는 네가 뭘 의미하는지 알아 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스물여덟 번째 패턴은 I know what, I know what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I know what you want 해가지고 나는 알아 너가 원하는 것. I know what she wants. 나는 알아 그녀가 원하는 것. I know what my teacher wants. 나는 알아 나의 선생님이 원하는 거. I know what you need. 그래서 나는 알아 네가 필요로 하는 거. I know what he needs. 그래서 나는 알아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을. I know what you think. 그래서 나는 알아 네가 생각하는 것을. I know what you mean 하면은 나는 알아 네가 의미하는 것을 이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 let's exercise 가지고 보기 단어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단어들 보면 Dave needs, he wants, she thinks 라는 단어들이죠. 일 번 나는 데이브가 필요로 하는 것을 알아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으면 나는 안다 이렇게 되죠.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이렇게 해서 주어 동사 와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것을이라는 어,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접속사 역할도, 아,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게 와야 되고요. 얘가 것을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데이브가라는 주어가 다시 와야 되죠. 접속사면 다시 주어 와야 되거든요. 뭐 하는 거? 필요로 한다라고 해서 동사 뒤에 다시 오면 됩니다. 얘는 오 번이네요. 다시 주어는 나는, 어, 동사는 안다. 다음 접속사 것을, 다시 주어 데이브가, 다시 동사 필요로 한다. 이렇게 와야 됩니다. 문장이 성립이 되려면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안다니까 know. 다음 것이라고 했으니까 what. 다음 데이브가 라고 했으니까 Dave. 필요로 한다라고 했으니까 need에 s 붙여주시죠. Dave needs 이렇게 되는 거죠. I know what Dave needs 해가지고 나는 알아 데이브가 필요로 하는 것 해서 what, 것이라는 의미로 전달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나는 그녀가 생각한 것을 안다 라는 문장이죠. 순서 잡으면 누가? 나는 이 주어고요. 그 다음에 뭐 한다? 안다가 동사고요. 그 다음에 다시 문장이 와야 되기 때문에 접속사 것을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다시 주어 그녀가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 생각하는 거 다섯 번째로 동사가 따라옵니다. 나는 이랬으니까 I, 안다니까 know죠. I know. 다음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what 쓰시면 되죠. what이 무엇이라는 뜻 말고 것이라는 뜻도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 다시 그녀가라는 주어 she 써야 되고요. 생각한다라는 think를 쓸 건데 she가 삼인칭 단수니까 think s 붙여주십니다. 그래서 thinks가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I know what she thinks 하면은 나는 알아 그녀가 생각한 것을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 삼 번 나는 그가 원하는 것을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두 번째 것을 접속사 역할하는 거 세 번째 와야 되고요. 다시 주어 그가가 와야 되고 원하는 거 원한다 동사 다섯 번째 이렇게 와야 되죠. 나는 I 안다 know 것을 what 그녀가 아니네 그가 he 원한다 want 쓰는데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want s 붙여주셔야 되죠. I know what he wants 라면은 나는 알아 그가 원하는 거 이 말이 됩니다. 다시 I know what Dave needs. I know what she thinks. I know what he wants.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올라가가지고 영작을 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 나는 네가 원하는 것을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을게요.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동사. 자, 접속사 역할하는 것을이 세 번째로 와야 된다고 했어요. 다시 주어 와야 됩니다. 네가가 네 번째, 원한다가 다섯 번째 동사. 이렇게 와서 문장을 성립시키는 거죠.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자, 안다라고 했으니까 know. 것이니까 what. 네가 you. 원한다 want 하고 아, s는 붙이면 안 되죠. 얘는 you가 이인칭이기 때문에 I know what you want 이렇게 하면은 나는 알아 것을 네가 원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나는 그녀가 원하는 것을 안다 라는 문장이에요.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것을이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목적어 역할도 하는 거 와야 되고 그 다음 다시 주어 그녀가 그 다음에 원한다가 다섯 번째로 오면 되는 거죠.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안다 know 것을 what 그녀가 she 원한다 want인데 she가 삼인칭 단수니까 want s 붙여주셔야 돼요. I know what she wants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자, 나는 나의 선생님이 원하는 것을 안다 라는 문장입니다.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다음에 접속사 역할도 하고 목적어 역할도 하는 것을 다시 주어 나의 선생님이 원하는이 다섯 번째 이렇게 됩니다. 그럼 나는 이었으니까 I 안다 know 것을 what 나의 선생님 my teacher 다음에 원하는 거 want 쓰는데 teacher의 삼인칭 단수니까 want s 붙여주면 되는 거죠. 끝. I know what my teacher wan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 나는 네가 필요로 하는 것을 안다. 순서 잡으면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다음 목적 역할도 하고 접속 역할도 하는 거 것을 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 다시 주어 네가 네 번째, 필요로 하는 거 다섯 번째 이렇게 되겠죠. 나는 I 안다 know 것을 what 네가 you 필요한다 need 이렇게 되면은 끝. I know what you need. 다음, 나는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을 안다. 누가? 나는 뭐 한다? 안다. 두 번째. 목적 역할하면서 접속 역할하는 거 것을 세 번째. 다시 주어 그가 네 번째. 필요로 한다 다섯 번째. 만들면 나는 I 안다 know 것을 what 그가 he 필요로 한다 need s 붙여서 needs. he가 삼인칭 단수니까 needs가 되는 거죠. I know what he needs. 다음, 나는 네가 생각한 것을 안다 예요. 주어 나는 첫 번째, 뭐 한다? 안다 두 번째 동사. 목적 역할하면서 접속 역할하는 것 세 번째. 다시 주어 네가 네 번째, 생각한다 다섯 번째. 문장 만들면 나는 I 안다 know 것을 what 네가 you 생각하는 거 think 이렇게 되죠. I know what you think. 다음 마지막. 자, 나는 네가 의미하는 것을 안다. 이 의미하는 거란 건 하는 말이 어떤 뜻인지 안다 라는 의미로 문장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누가? 나는 일 번. 뭐 한다? 안다 이 번. 그 다음에 접속사 역할도 하면서 목적 역할하는 거 것을이 삼 번. 그 다음에 다시 주어 네가 사 번, 의미한다 오 번. 요 순서죠. 나는 네가 I 안다 know 것을 what 네가 you 의미한다 mean 이렇게 되면 끝. I know what you mean. 나는 알아. 것을 네가 의미하는 거. 그래서 난 네가 의미하는 게 뭔지 알아. 의미하는 것을 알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pattern twenty-eight I know what I know what 주어 동사 구문 마무리했고요. 다음에 pattern twenty-nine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Bye bye guys. See you next time.